네, 지금 우리 교회는, 우리는 지금 수요 이 기도의 시간에 사도행전을 지금 아, 처음 일 장부터 쭉 지금 말씀을 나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이후 꾸준히 전개되어 오던 이 복음의 이 확장은요, 십이 장에서 잠깐 멈춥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다시 이 무대는 어디로 가냐? 예루살렘으로 옮겨가요. 지금 뭐 이방 지역에도 복음이 확장돼서 안디옥 교회도 세우고 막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세웠어요, 우리가. 하여튼 <laughs> 그 옮겨가요. 근데 다시 이 지금 예, 말씀의 중심이 예루살렘으로 옮겨갔어요. 그러니까 스데반의 순교로 큰 박해를 겪었던 교회에 다시 공격이 가해집니다. 이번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로마의 가신 왕. 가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어떤 사람에게 붙어 먹고 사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잘 붙어가지고 잘 보여가지고 권력 한 자리 차지하는 사람이 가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로마의 가신 왕 헤롯이 주동자예요. 본문 말씀 일 절에서 그때는 그 무렵 정도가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때보다 그 무렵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십이 장은 팔 장부터 십일 장과 시간적으로 연결이 돼요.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의 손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그는 서른일곱, 아, 삼십칠 년에 분봉왕 빌립의 관할 지역을 물려받았고, 이어서 안티파스가 통치하던 갈릴리를 추가로 영토로 부여받았어요. 마침내 사십일 년 로마 황제로부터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관할하는 왕으로 책봉되면서 조부 헤롯 대왕의 영토와 지위를 확 회복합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치세는 사십사 년 그가 돌연사함으로써 끝납니다. 십이 장 이십 절에 나오죠. 갑자기 돌연사예요. 그리고 기독교 역사학자 요세푸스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연사했대. 예. 그렇다면 아그립바 일 세가 등장하는 십이 장과 십일 장은 시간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 보인다는 거죠. 십일 장과 십이 장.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기근 자체가 지금 어, 그 예루살렘 지역에 기근이 일어나, 기근이 일어날 것을 예언을 했죠. 누가? 어, 아가보라는 사람, 선지자가. 그것을 예언하고 안디옥 교회가 그 예언에 따라서 뭐요? 헌금을 걷죠. 그것을 그 헌금을 걷어가지고 또 이 사람들을 보내죠.
그, 그, 그 부조사절을 파견한 때는 그보다 앞설 수 있다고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일 세는 비록 이 로마에서 교육받고 자라났지만 유대의 왕이 되었을 때 유대인들의 종교적 정치적 이익을 적극적으로 비호해주고 유대인들에게 호의적 평가를 받아서 박수를 받은 칭찬 자자했다. 유대인들에게. 그러니까 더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더 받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했다? 교회를 박해합니다. 교회. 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걷는 길, 걷는 길은요, 좁은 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 얼마나 그 길이, 그 길을 잘 아셨기에 뭐요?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 하셨어요. 좁은 길이에요. 지속적인 세상의 박해, 이 방해와 파도처럼 밀려오는 고난과 역경은 믿는 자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믿는 자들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종교 권력에 의해서 핍박받던 초대교회가 이제는 정치 권력에 의해서 심각한 위기에 처한 사건을 보여줘요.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또다시 큰 위기가 지금 닥쳐왔어요. 자, 그렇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이 위기 상황을 견디고 극복했을까요? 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이 헤롯의 관심은 로마 정부의 공을 세워서 권력과 부를 계속 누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자신이 다스리는 지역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민심을 얻는 것이 중요하죠. 민심. 빌라도가 예수님이 무죄임을 알면서도 군중의 요구에 따라서 십자가 형벌을 받도록 내어준 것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헤롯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현상을 극도로 싫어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유대인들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현상을 극도로 싫어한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한 명 죽여버리자. 뻔뻔대로. 하, 유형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제자들 중에 딱 하나 찍었는데 누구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그냥 죽여버렸어요. 그는 야고보가 죽을 죄를 지었는지 아닌지는 관심이 없어요. 죽을 죄를 졌는지 그러지 않은지. 많은 사람이 이 야고보의 죽음을 기뻐해서 자기의 통치를 지지하는 것만이 관심사항이었어요. 역시 우리 왕이시여 막 박수. 그 박수만 받기를 원하는. 그는 유대인들이 야고보의 죽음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한 번 더 해봐. 어, 괜찮은데? 그래서 누구? 이번에는 베드로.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아닙니까? 제자들 중에 베드로만 처단해버리면 이야, 유대인들이 나를 그냥 기가 막히게 좋아할 거야. 그래서 그를 잡아서 옥에 가둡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악한 권세들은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불법을 행하면서 복음 사역자를 박해하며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미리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며 천국이 복음을 위해 핍박받고 죽임당하는 자들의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천국이 복음을 위해 핍박받고 죽임을 당하는 자들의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앞에 보세요. 자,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 팔복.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헤롯의 칼에 죽임을 당하여 복음을 위해서 순교하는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어요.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셨듯이 야고보와 베드로에게도 지금 고난이 임한 겁니다. 이처럼 성경은 복음대로 사는 길을 승리만 있는 순탄한 길로 미화하지 않습니다. 복음대로 사는 길, 늘 언제나 승리만 있는 순탄한 길이라고 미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로는 무고하게 핍박받을 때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럴 때 주님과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모진 고초를 당했는지, 진짜 십자가에 못이 박히, 아우, 우리 가시만 하나 들려가도 아우 아파, 아우 아파. 가시 하나만 들려가도 아파가지고 난리를 치는데 못이 박히잖아요. 못이.
예전에 어렸을 적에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저는 진짜로. 우리 친구들 중에 짓궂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여름에 개구리를 잡아가지고 그 개구리를 꼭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듯이 박더라고. 왜 그러고 노는지 몰라. 그래서 한여름 뙤약볕을 지나고 저녁 때쯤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우연히 보면 그 개구리가 어떻게 됐다? 개구리가 바짝 말라 죽어버렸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제가 예수를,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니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이 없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딱 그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핍박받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이 주님과 믿음의 선조들, 어? 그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도 굳게 서야 됩니다. 세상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박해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어떠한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천국의 복을 소망하는 가운데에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헤롯은 이 야고보를 처형한 후에 자신의 정치적 지지도가 올라간 것을 감지해요. 어, 헤롯, 야고보를 딱 죽이고 나니까 백성들이 막 좋아하거든. 정치적, 정치적 인지도, 지지도가 올라가, 지지율이 요즘 말로 말하면 지지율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유월절 후 공개 처형할 목적으로, 목적으로 베드로마저 투옥했죠. 이에 교회는 뭐 했냐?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본문 말씀 삼 절에서 오 절이에요. 삼 절에서 오 절 다시 한번 받드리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이 일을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러 갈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아멘.
자, 사 절에 기록된 대로 헤롯은 베드로가 갇힌 감옥을 군인 넷씩 네 패에게 맡겨 이중으로 철저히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서 교회가 한 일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이는 기도밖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라기보다도 기도만이 해결책이었기 때문이에요.
기도밖에 할 수 없어. 다 그, 기도밖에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기도만이 해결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는 고난 중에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고요, 최고의 무기라고 우리 주님은 지금 누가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베드로를 구출하기 위해 천사를 보내셔서 군인들의 철통 감시 속에서도 기적적으로 그를 이끌어내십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가뒀지만 하나님은 유월절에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셨듯이 베드로를 구출해내셨습니다. 자, 본문 말씀 육 절에서 십 절이에요. 다시 한번 육 절에서 십 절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 벗겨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아멘. 이 사건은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담대함을 가지게 만든 체험이 되었을 겁니다. 이 사건이 절망이었는데, 예? 절망이었는데, 절망이잖아요. 감옥에 지금 죽을, 죽을 날짜를 받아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뭔 소망이 있겠어요. 근데 뭐요? 예, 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베드로는 천사의 인도가 현실이었음을 깨닫고요, 헤롯의 손과 유대인들이 꾸민 음모에서 벗어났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야고보와 베드로 모두 초대교회의 중요한 지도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한 사람은 순교자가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 더 오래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 어떤 상황과 방법이 옳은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지혜롭고 선하시다는 확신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할 뿐이에요. 베드로는 마가의 어머니의 집으로 가서 마침 기도하고 있던 성도들을 만나죠. 베드로가 도착했던 때가 꽤 늦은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가 지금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나게 되죠. 베드로는 그때를 기억하며 평소 성도들에게도 강조했을 거예요. 강조, 기도해야 된다. 깨어서. 오늘날 교회는요, 어느 때보다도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어느 때에도. 여러분들도 어제 갑작스러운 어떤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뭐냐? 우리 목사님들 단톡방에다가 지금은 기도하고 행동할 때입니다. 그걸 기도하자 그랬어요. 지금은 기도하고 행동할 때. 어느 때보다도 깨어 기도해야 돼. 차별금지법. 지난주에는 영광여고에 가서 함께 학생들하고 예배를 드렸잖아요. 교목 목사님들이 영광여고에, 영광중학교에 계시는데요. 이제 철수야, 너 이번 주에 교회 좀 다녀라를 말을 못합니다. 차별금지법에서 애들이 신고해버려요. 어, 인권위원회에다 신고해버려요. 우리 학교에 이런 선, 선생님이 나한테 교회 가라고 강요했습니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세상을. 그래서 외부에서 와서 아이들을 갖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제발 얘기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회 중고등부연합회 우리 장로님 회장으로 계시잖아요. 같이 갔어요. 네. 이런 세상이에요. 동성애, 여러 신학자들은 이 동성애 문제로 교단이 나뉘어질 때가 올 거다 그래요. 왜요? 지금 우리 교단도 일부 극소수지만 동성애를 찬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부지만 지금은 극렬하게 반대하고 법으로 딱 우리 총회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어서 그렇지, 언젠가는 그 문제로 총회도 교단도 갈라질 때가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예요. 기도. 교회의 순결과 회복을 위해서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오늘 또 편지 한 통이 왔어요. 보내는 사람은 꼭 주소를 정확하게 보내지 않고 군산시 수송동 김땡땡 하늘소망교회 담임 목사. 열어보면 목사님 신천지가 너무 좋습니다. 꼭 한번 와보세요.
근데 하도 그런 편지가 오니까 이제 봉투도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찢어서 버려요. 이게요, 이 교회의 순결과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건강한 교회가 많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는 우리가 목숨 걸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인간적으로 보면 기도하는 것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의 유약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기도보다 강한 무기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의 어떤 힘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기도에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찬양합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이에요. 다 같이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다윗이 거짓말을 했다 썼겠습니까? 거짓말로? 자기가 수도 없이 경험했던 자기 인생의 경험 아닙니까? 수도 없이 기도하고 수도 없이 응답받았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하셨도다잖아요. 하셨을 것이다가 아니잖아요. 완료형이잖아요. 완료형. 하셨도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베드로의 구원을 간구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베드로가 그냥 재수가 좋아가지고 감옥에서 풀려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닫게 된 거죠. 밤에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옥에서 이끌어내어 자유롭게 하셨어요. 사탄의 세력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기 위해서 세상의 권세와 칼을 사용한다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죽음조차도 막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복음이요 교회인 거예요. 야고보 사도의 순교도 베드로의 탈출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어떤 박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성도가 두려워할 유일한 세상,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워할 유일한 대상은 뭐냐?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해야 돼요.
부흥과 성장이라는 단어가 초대교회를 장식한 것 같지만 우리는 아, 어, 어떤 교회가 되고 싶어요 하면은 아, 우리도 초대교회 같은 데가, 어, 초대교회 같은 교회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 초대교회 왜, 왜 좋냐? 부흥, 성장이라는 이 단어가 초대교회를 장식한 것 같지만 실상은 순교와 핍박의 연속이었습니다. 순교와 핍박. 초대교회의 성장은 폭풍 속에 피어난 꽃과 같습니다. 안디옥의 부흥은 예루살렘 교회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부흥 뒤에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어요. 교회가 부흥하자 이것을 지켜본 헤롯이 갑자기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했던 거죠. 헤롯은 자기 왕좌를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고 예수님의 제자를 죽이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의 권세로 그들의 핍박을 이겨냈어요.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부활의 권세를 굳게 믿으면 세상에 어떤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두려움 없이 극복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간구하면 모든 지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다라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지중해 연안과 구브로 시리아의 수도인 안디옥까지 복음은 급속하게 퍼져갔어요. 이제 초대교회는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고난으로 더욱 부흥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죽음조차 막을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세상의 모든 박해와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